저희 친정과 시댁 모두 도교에 가까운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시댁과의 갈등과 경제적인 어려움에 심신이 지쳐있을 때 박수진 권사님의 권유로 2008년도부터 나사렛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약 3년간 다니던 교회를 아무런 이유 없이 나가질 않다가 다시 19년도부터 주님의 이끄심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주님을 믿게 되는 게 한편으로는 무서웠습니다. 오픈한 미용실이 조금씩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있었기에 주님을 다시 만난다라는 건 견뎌야 하는 시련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미용실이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 그냥 계속 복만 주시면 안 되나? 그런 등등 걱정부터 앞섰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와 동네 재개발로 고객들은 떠나갔습니다. 하루하루 불안하였지만 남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위선을 떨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기도 외엔 답이 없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저만 겪는 고통이 아니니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평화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가게에 나와 있는 긴 시간 동안에 고객을 기다리며 불안에 떨지 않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서서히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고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집에 오면 그날은 어김없이 부부싸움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매일매일이 살기 싫었습니다. 하루라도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싸우고 난 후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걸 알기에 예배도 드리러 가기 싫어졌습니다. 저의 인간적인 마음은 그 사람을 용서하기도 싫고 더 미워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치만 주님이 예배의 길로 인도해 주셨고 예배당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는 순간 나의 입술로 내 가정을 지켜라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펑펑 솟구쳤습니다. 주님, 너무 힘듭니다. 왜 저를 먼저 택하셨나요? 남편을 먼저 택하시고 그 후 저를 택하셨다면 이런 고통은 덜했을 텐데 왜 저에게 이런 책임을 던져주시나요? 책임이 너무 버겁습니다. 진짜 이 사람을 주님이 택하셨다면 하루빨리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주님의 말씀대로 가정을 지키게 도와주세요. 그런 원망 섞인 기도와 우리 가정을 너무 사랑하신 마음을 깨달아서 감사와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기에 언젠가는 남편이 예배드리러 나올 거라는 생각을 의심하진 않았지만 뼛속까지 불교의 피가 흐르는 사람이니 엄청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그러더군요. 이번 주에 교회에 갈 때 데려가 달라고요. 만약 안 간다고 하면 때려서라도 데려가 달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여호와 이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당신을 나타내시는 증거이시며 준비하시고 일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흥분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감사하게도 바로 새신자 교육을 따라주었고 주일날은 예배에 참석해야 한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직까지 갈 길이 먼 부부지만 예쁘게 신앙생활을 잘해서 천국 가는 날 등 두드리며 웃을 수 있는 부부로 살겠습니다. 이 간증을 준비하면서 약 2주 동안 자는 시간을 빼고는 주님이 주신 은혜를 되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간증을 허락하신 이유는 남들보다 간증이 많거나 남편을 전도해서가 아닌 수인아, 아직 한참 부족하니 내 생각을 많이 하렴. 남편은 잘하고 있으니 너나 잘하렴 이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너무나도 부족한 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하여 중보기도와 관심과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우리 구역 식구와 아무리 큰 고난이라 할지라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견인해 주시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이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